올 연말까지 이전 계획이 있어서 제가 봐서는 당장은 이제 전세 매물이 급하게 빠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다르크님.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강다르크입니다.
오늘은 어디 나오셨나요?
지금 가장 핫한 뉴스가 해수부가 부산으로 이동한다는 소식인데 과연 해수부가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오늘 직접 제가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부산 진역에 나오셨는데 이쪽으로 오는 겁니까?
네. 네, 진역이랑 아주 가까운 곳으로 오는데 해수부는 지금 본관이랑 별관이랑 두 군데가 이, 이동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진역이 있고요. 진역 건너편에 보면은 협성 웨딩 뷔페 보이시나요?
네.
저 건물은 이제 별관으로 쓸 예정입니다.
저 큰 건물이 별관이에요. 현지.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같이 가시지요.
네.
여기는 워낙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어, 정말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활기가 좀 넘치는 곳 같습니다.
네. 지금 진역에서 저희가 한 일 분 걸어왔을까요?
일 분도 안 걸었죠?
그렇죠.
한 십오 초 걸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찍으시면 잘 보이실까요? 지금 보이는 저 임대라 적힌 저 건물입니다. 우리 컨벤션 웨딩홀 뷔페죠.
아, 와, 하늘 높이 솟아있는 건물이네요.
그렇죠. 위치는 너무 좋죠.
네, 지하철역에서 뛰면 십 초 만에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팔백오십 분 정도 내려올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올 연말까지 만약 온다 하면 주거지가 가장 걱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일 층은 아이엠 라이프라고 되어 있고요.
총 십구 층 건물이죠. 일 층 로비를 제외하고는 다 사용할 계획입니다. 여기가 본관이고 아까 봤던 데가 별관, 거기는 십오 층 중에 여섯 개 층을 사용을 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설명 잘 들었고요.
네.
요것만 보여주러 오신 건 아니죠?
어, 그렇죠. 저는 이제 재개발 전문이다 보니까 여기에 해수부가 들어오게 되면 주거지가 어디로 이동을 할지 한번 동구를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 연말까지 이전 계획이 있어서 제가 봐서는 당장은 이제 전세 매물이 급하게 빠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 아파트를 봐주시겠어요? 여기는 협성 휴포레라고 구 년도에 준공이 되었는데 여기도 칠백 세대 정도 됩니다. 전세가 빨리 빠지겠죠.
아, 여기는 진짜 초역세권이네요.
여기도 예전에 수정 일 재개발 구역이었습니다.
저기 수정 전통시장이 보이네요. 여기서 시원한 것만 하나 마시고 가면 안 될까요?
아, 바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걸 또 진격에 진격을 거듭하시네요.
네. 어, 여기는 이제 보시는 대로 시장이고요. 맞은편이 협성 휴포레죠.
아, 여기는 상가가 뒤편에 있네요. 약간 독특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대신에 앞쪽에 상가가 계속 비어져 있어서 네, 뒤쪽으로 상가가 형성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돼지국밥 냄새가 너무 향긋하네요.
어, 강다르크님, 순간이동 하셨네요.
네, 열심히 걸어왔습니다.
난 또 축지법을 배우신 줄 알았습니다.
아, 해수부 있던 자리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어왔습니다. 여기는 동구 재개발 구역이 한참 진행 중에 있고 지금 현재 합치면은 오천 세대 정도 됩니다. 여기도 어마어마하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곳을 임장을 드릴 예정이고, 여기 보셨습니까? 여기도 플랜카드가 붙어져 있죠.
네.
여기를 스타트 지점으로 해서 보입니까? 여기 일본식 가옥이라 적혀져 있네요. 네, 이 부분부터 스타트를 해서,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은 수정 삼 재개발 구역입니다. 쭉 한번 수정 삼 구역을 같이 가보실까요? 오늘 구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정 삼이랑 수정 이 구역은 접해 있습니다. 세대수는 한 육백 세대 정도. 오른쪽은 다 수정 삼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정 삼은 구역 지정 공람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에 공람이 들어갔지요.
공람이라고 하면 구역 지정이 된 겁니까? 안 된 겁니까?
구역 지정 전에 이제 신청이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지정이 정확하게 된 건 아니죠.
이 교회는 포함되는 겁니까?
네, 다 포함이 됩니다.
이 아파트는 무슨 아파트일까요?
여기는 이편한 아파트죠. 여기는 초량 일 다시 일 재개발 구역이었고요. 한 칠백 세대 정도 되고 있고, 지금 동구에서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구는 꾸준하게 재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세대는 안 되고 뭐 육백 세대 정도, 이 정도로 해가지고 소규모로 재개발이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생각.
자, 오른쪽은 아까 어느 구역이라고 했죠?
오른쪽이 수정 삼 구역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길을 보시면은 나뉘게 되겠죠. 오른쪽은 수정 삼 구역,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은 수정 이 구역으로 시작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길을 기준으로 나뉘는 건가요?
그렇죠.
아, 이 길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수정 삼 구역, 왼쪽이 수정 이 구역.
그렇죠. 저기 끝에 노인복지관 보이시나요? 흰 건물. 저기는 안 들어갑니다. 저희는 수정 이 구역으로 계속 가볼까요? 여기도 이제 도로를 보시면은 오른쪽이 수정 이 구역입니다. 여기는 구역 지정이 되었죠. 이제 삼 구역보다는 조금 빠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삼 구역은 지적
지정 공람이 들어간 상태고, 여기는 지정이 고시가 되었고, 그렇게 되면은 제가 위에까지는 안 올라갈 예정인데 <laughs> 네, 저기 가면은 초등학교가 인근에 있습니다.
너무 더워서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학군이 괜찮지 않을까, 초품화로 해서 음, 주거지로는 젊은 층 세대에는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 지하철역에서 걸어와 보니까 경사도 그렇게 세지 않고 완만한 경사죠.
네. 어, 그렇죠. 네네.
어, 그래서 어린 학생들이 다니기에도 그렇게 힘들지 않은 어, 그런 여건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음.
그럼 여기는 하초등학교가 아니고 유치원이네요, 보니까.
지금 네, 여기는 유치원이고 조금만 올라가시면 이제 초등학교가 있죠.
네.
네, 이제 쭉 가보실까요? 자, 여기도 플랜카드가 아주 크게 붙어져 있죠. 동구에는 아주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팔백여 명 정도가 내려온다고 하면 어, 상당히 많은 인원일 거고, 그리고 업무차 방문하는 사람들까지 하면 상당히 많은 차량이 이동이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보면 나중에 해수부 주변에 주차장 문제가 좀 심각하게 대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앞으로 북항이 개발이 되다 보면은 동구에서는 오늘 보여드리는 지역이 주 핵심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빠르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초량 베스티움을 지금 찍고 계시네요. 네, 여기는 예전에 초량 일 재개발 지역이고 사백오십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옆으로 초량 삼 재개발 구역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여기는 구역 지정이 이천팔 년도에 났었고요. 사업시행인가가 이십일 년도에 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동호수 추첨.
시공사는 어딘가요?
여기 시공사는 호반건설입니다. 이름은 호반써밋 센트럴베이라고 들어설 예정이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실까요? 여기는 범양 레우스 센트럴이라는 아파트인데 이십 년대 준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초량 일 다시 삼 재개발이고요. 한 팔백오십 세대 정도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때가 또 맞은편에 저 컴포즈 커피숍 보이나요?
네.
저기가 초량 일 구역 가로주택 정비 사업입니다. 저기는 에스케이 에코플랜트라고 삼십육 층 높이로 다섯 개 동으로 이제 지어질 예정이지요.
지금 정면에 보이는 곳이 초량 일 구역 가로주택 정비사업. 위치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좋죠. 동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곳곳에 신축도 존재하면서 앞으로 지어질 재개발 구역도 있으면서 분양권도 앞으로 거래가 될 예정이고 거래가 많이 될 예정인 곳이 오늘 봤던 이쪽 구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왼쪽이 지금 구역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구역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은 안 들어가고 왼쪽으로 길게 사각 모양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왜 오른쪽을 안 넣었을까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일만 제곱 미만이어야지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이쪽은 안 들어갔을 겁니다.
어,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하는 이점은 있습니까?
소규모다 보니까 빠르게 진행이 되겠죠.
절차가 간소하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어, 그것 때문일까요?
어, 그렇죠. 네네.
이제 다 돌았나요?
네, 오늘은 동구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동구를 다 돈 건 아니죠?
아니죠.
동구의 일부만 살짝 돌았죠?
오늘은 핵심 지역만 돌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수부 이전부터 얘기를 하고 한 바퀴를 돌게 되었습니다.
마무리 멘트 한번 해주시죠.
네, 오늘은 가장 뉴스에서 핫하게 전해지는 소식인 해수부 이전 소식을 함께 전해드리면서 거기에 따른 동구 지역 재개발 구역에 대해서 오늘 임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봐서는 이제 북항이 앞으로 개발이 되다 보면은 이 동구 지역이 가장 빠르게 진행이 될 거고 핫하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분께 소식을 전하고 싶어서 오늘 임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동구 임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친절한 강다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이제 도로를 보시면은 왼쪽이 수정 이 구역입니다.
오른쪽 아닌가요?
아, 네.
왼쪽 오른쪽을 또 헷갈리셨네.
<laughs> 오늘, 오늘도 너무 덥습니다.
자,
기대쌤. 지금 머릿속이 또 하얘졌습니다. 어, 이제.
네.